음. 자, 이제 형이 복습부터 해줄게. 복습. 우리 이제 클럽을 한 손으로만 잡고서 한번 해볼 거야. 클럽을 한 손으로 이렇게 왼손으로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채를 이렇게 양옆으로 흔들어 보면, 어? 이 채를 이렇게 흔들어 보다 보면 속도가 붙잖아. 이제 내 팔의 움직임, 내 손의 악력에 의해서 이렇게 속도가 붙지. 속도가 붙, 붙으면 붙을수록 우리 손의 힘은 어떻게 되냐면 들어갈 거야. 더, 그치? 놓치지 않으려고. 그럼 봐. 이렇게 흔들다가 형이 여기서 손을 놓치면 채가 꺾이지. 이렇게 꺾이고 막 빠지고 불안정하잖아. 마치 나사 풀린 것처럼 채가 움직이잖아. 진자 운동이 깨진다는 얘기야. 그래서 손은 채가 잘 움직일 수 있으려면 이게 단단하게 잡아야 돼, 일단. 그치? 이렇게 잡는 힘이 좀 있어야 되고, 그러면 이 채가 이제 움직이다가 더 이상 못 가는 요 라인이 나오, 나오면, 그치? 내 팔 길이가 다 돼서 더 이상 못 가면 우리는 여기서 골반이 비켜주면서, 골반이 비켜주면서 채가 쭉 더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열려. 그치? 오른쪽 골반이 비켜주면서. 그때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팔 길이는 다 썼기 때문에 이 헤드가 관성이 생겨서 가려는 성질이 있잖아. 관성이 생겼기 때문에 우리 팔은 길이 때문에 멈춰도 채는 더 갈 수 있단 말이야. 그때 손목을 데리고 간다고. 골반이 비켜주면 점점 커지다가 봐봐, 이렇게, 그치? 손목을 데리고 가지. 그러는데 우리가 손목을 데리고 갈 때 보면 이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갈 거야. 그 얘기는, 자, 손은 클럽을 잡는 데만 쓰는 거야. 잡고 있는 데만. 자, 손으로 진자 운동을 이렇게 만든, 이렇게 이렇게 손을 쓴다는 거는, 채를 손으로 이렇게 계속 움직임을 계속 만들어준다는 거는 진자 운동을 하는 게 아니고 내 손으로 클럽을 꺾고 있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치면 부드럽지 못해. 그래서 항상 손은 아, 잡고 있고 내가 골반을 열어주면 쭉 커질 때 손목이 넘어간다. 이제 그러면 백스윙 올라갔을 때는 이렇게 손목이 넘어간다는 거를 항상 손을 써서 넘기는 게 아니라는 거야. 손은 그냥 잡는 역할만 하고 손목이 넘어간다. 그래서 너무 나중에 이렇게 해서 탁 넘길 필요까지는 없어. 이 길을 이제 이렇게 서서히 길을 느끼면서 중간중간에 손목을 서서히 언제 꺾였는지 모르게 꽉 잡은 상태에서 손목만 딱 넘겨서 동시에 딱 끝날 수 있게끔 그 싱크를 맞춰놓으면 더 스윙이 깔끔해지는 거지. 자, 봐봐. 그러면 스윙을 천천히 해보면 왼쪽 벽에 기대어 있는 상태를 만드는 거야, 아이언은. 왼쪽 벽에. 그래서 왼쪽 벽에서부터 멀어지지 않게. 그래서 왼쪽 벽에 기대어 있는 상태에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팔뚝을 통해서, 그럼 팔이 펴져. 팔뚝을 통해서 손은 잡고 있고 쭉 움직임을 주면 이렇게 테이크백이라는 게 생겨. 그때 오른쪽 골반을 열어주면서 손목, 손목이 서서히 나눠서 꺾였다면 백이 되는데, 그러면 이제 파워는 다 만들어졌다 이거야. 네가 아무리 손을 꽉 잡아도 채가 떨어지면, 채가, 채를 다시 한번 내려주면 손목 힘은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채는 손을 잡았어도 무조건 떨어진다. 그러면 그래서 이제 요번에 어 그 천안의 골프장 가서 너가 이제 백 타에서 바로 팔십 타를 갈 수 있었던 이유가 됐던 거야, 이게. 어, 이게 복습이고 꽉 잡았던 힘, 그러니까 손목이 넘어가서 이렇게 떨구는 걸 배웠더니 공이 이제 잘 가서 팔십 대를 칠 수가 있었는데, 더 좋은 골프 아니면 혹은 팔십 대 유지하기 위해서 뭐냐면 방향성을 이제 잡아줘야 돼. 이제 파워란 말이야. 골프는 파워의 영역과 방향의 영역이 따로 있는 거야. 그래서 일 단계로 우리가 파워의 영역을 배웠다면 충분히 비거리가 나고 이제 그거를 체험을 했다면, 두 번째는 그 비거리를 가지고 내가 공을 컨트롤해야 되는 거지. 이제 그거는 봐봐. 다운스윙 때 이루어지는데, 자, 백스윙을 갔어. 그럼 다운스윙 때는 어떻게 하냐? 공을 향해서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지. 절대. 그러면 계속해서 파워만 생각하고 치는 거야. 그러면 이제 결과는 내가 뭔가 컨트롤하지 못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힘은 썼지만, 내가 이렇게 힘은 썼지만 어디론가 보낸다는 그 주체가 없이 공을 쳤, 공을 쳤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의 영향에 의해서 왼쪽도 가고 오른쪽도 가고 뭐 조금씩 그런 현상이 나오는데, 그걸 최대한 우리가 보정을 하려면, 자, 백스윙을 간 다음엔 다운스윙 내려올 때는 손이 아니라, 그지? 손목에 걸려 있으니까 파워 끝난 거니까 우리의 몸을 공 위에서, 공 위에서, 공 바깥으로 왼쪽으로 우리 몸이 나가는 순간 이거는 잘 칠 수 없어. 백스윙 자리 그 자리에서 몸을 타겟 쪽으로 그대로 틀어서 이렇게, 형이 지금 타겟을 보고 있지? 치고 나면 타겟을 보고 있잖아, 이렇게. 그래서 내가 마치 이 몸을 쓴다는 거는 몸 어디를 어떻게 써요가 아니라, 그것도 뭐 그렇게 배워도 할 수는 있겠지. 그지? 형이 지금 그거를 굳이 내가 여기서 타겟을 보려는 동작을 해보면 하체가 recenter가 돼서 뭐 체중이 나가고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 손에 들려있는 헤드의 무게를 전달만 하면 끝나는 거니까 방향을 잡아줄 때는 무조건 내가 내 몸이 오른쪽으로 돌아섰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 공을 타겟으로 밀어내려고 이렇게 노력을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공을, 공을 향해서 들어간다는 거는 공을 치겠다는 거잖아. 그게 빠져야 돼. 그게 가장 중요한 그 이제 안정, 안정감, 부드러운 스윙, 그리고 이제 좋은 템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 임팩을 주기 시작하면은 골프는 끝이 없어. 임팩을 주면은 막 이게 주다 보면 막 뒷땅도 나고 탑볼도 나잖아. 원래 골프가 좀 덜 맞기도 하고 잘 맞는 볼도 뭐 몇 개 안 되지만 그런 게 이제 섞이면서 재미를 찾아가는 건데, 공을 계속 때리다 보면은 조금 덜 맞은 걸 갖다가 데이터를 통해서 찾는다고 자꾸. 근데 이유가 있겠지. 근데 그 이유를 찾는다고 해서 공이 바로 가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은 자동으로 똑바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앞에다가 공을 둬도 좋고 뭐 어떤 물체를, 확실한 물체를 둬서 내가 백스윙을 갔으면 여기서 일로 보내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면서 몸을 쓰라는 거야. 몸을. 몸을. 손은 어차피 떨어져. 손은 어차피 손목이 약하니까. 음, 그 부분은 훈련이 돼 있기 때문에 이제 방향 다운스윙 때는 아무데로나 내리는 게 아니라 타겟 쪽으로, 목표 방향으로 내 몸을 바꿔준다. 어, 그래서 백, 이렇게. 그러면 지금 보면 난 느낌이, 치면서 느낌이 어떠냐면 내가 이 채를 백스윙을 한 이 파워를 갖다가 틀어서 이쪽으로 넣어주고 볼, 볼줄, 볼이 날아가는 방향으로 몸을 트랜지션, 전환하고 있다. 이런 느낌이 난다고. 실제로 볼을 갖다가 내가 만약에 이렇게 한 손으로 들고, 이렇게 한 손으로 들고 저쪽에 있는 목표 방향으로 백스윙과 같은 형태에서 보내야 된다고 하면은 몸을 먼저 나가진 않을 것 같아. 저쪽을 보려고 할 것 같아, 이렇게. 왜? 손에 들려있는 건 굳이 이걸 내가 보지 않아도 알잖아, 우리 감각적으로. 그러니까 이거는 숱하게 연습을 해서 백스윙 위치가 잡혀있기 때문에 그냥 난 타겟을 자꾸 보려고 할 것 같아, 이렇게. 그럼 내 몸은 좀 이렇게 움직이거든. 내가 골프를 해서 그런지 몰라도, 아니면 이렇게도 움직일 수 있겠지. 그치? 이렇게도. 그치만 이건 팔이 짧잖아. 팔이 짧아, 그치? 너무 짧아. 그래서 길이가 부정확할 수밖에 없어. 쭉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앞쪽에서 던져주니까 더 똑바로 던질 것 같거든? 그런 의미인 거야. 그래서 다운스윙은 아, 임팩이 아니라, 임팩이 아니라 아, 타겟을 보는 거구나 하면은 적절한 리듬이 나와. 그래서 마냥 세게 치지 않아. 아주 초보 때는 골프공이 쫙 날아가는 게 멋있어 보이니까 나도 그렇게 치고 싶어서 자꾸 강한 거를 자꾸 배운다고. 그럼 언제까지 임팩트만 배울 거냐 이거야. 그럼 필드 나가보면은 방향성이 하나도 안 나오고, 막상 필드를 나갔더니 고수들은 부드럽게 툭 치는데도 공이 핀을 찾아가는 것처럼 안전하게 쫙쫙 가는데 왜 나는 저런 안정감이 안 나올까? 계속 그렇게 맴돈단 말이야. 훈련을 안 했으니까. 그래서 방향의 영역을 항상 빼가면 다운스윙 때는 타겟 쪽으로 내 몸을 이렇게 열어준다라는 마인드를 숱하게 연습해야 돼. 그러니까 막 반동으로 막 이게 치잖아. 그 이유가 다 임팩을 향해서, 그러니까 반동으로 친다는 거는 세게 치려고 이렇게 임팩을, 임팩을 주려고. 이거는 아주 초보 때 나오는 거고, 필드를 많이 가고 아니면은 긴장되는 상황에서 똑바로 쳐야 되는 상황이 계속 노출이 되면 살짝 멈추게 돼 있어. 그래야 내가 정확하게 보내니까. 그지? 이렇게 꽉 잡고 손목 느슨하게 한 다음에 쭉 가면 이렇게 살짝 멈췄다가 들어오게 돼 있다는 거야. 전환이라는 개념이 생기니까 타겟 쪽으로. 그래서 항상 아, 손은 잡고 손목은 부드럽게 꺾이는 거고 몸은 타겟으로 틀어주는 거구나 하면은 그 안에 임팩트도 들어있고 리듬도 들어있고 체중 이동 뭐 이런 아주 좋은 스윙의 틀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연습을 하면 형이 봤을 때는 very good이. 오케이.